안녕하세요. 경리티비 한아란입니다. 오늘도 실시간 방송으로 찾아왔고요. 경리 업무하시면서 있었던 일 아니면은 취업 준비하시면서 있었던 일 다양한 이야기로 소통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사표냈어요? 우와! 축하드려요. <laughs> 축하드려야 되는 건지 <laughs> 모르겠지만 일단은 큰 결정을 하신 거잖아요. 사표 내는 것도 아주 큰 결단이 필요한 거니까. <laughs> 다음 주에 면접인데 제가 세무사무실 경력이 없어서 걱정이에요. 전세, 전산세무 일 급 있다고 너무 저한테 기대하는 건 아닌지. 일하면서 다 까먹었네. <laughs> 세무사 사무실은 일단은 같은 세무사 사무실 경력이 아니면 경력으로 잘 안 쳐주는 경우가 좀 많아요. 그렇다고 기장을 뭐 아예 처음부터 할 필요는 없, 배워야 할 그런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신입으로 많이들 보더라고요. 많은 기대는 안 하실 수도 있는데 전산세무가 일 급 있다 그러면은 좋아하실 거예요. 자, 이번 주부터 세무사무실 출근 중이에요. 오, 축하드립니다. 취업되셨네요. 일반 기업 경리 십오 년 근무하고, 우와. 그럼 거기서 경력을 쳐주나요? 세무사 사무실에서 이번에 들어가신? 보통 잘 안 쳐주지 않아요? 일반 기업 경력은? 모르는 것 투성. 급여도 많이 줄으셨을 것 같아요. 일반 기업에서 십오 년이나 근무를 하셨으면 월급이 그래도 좀 올랐을 텐데 세무사 사무실 신입으로 들어가면은 금액이 많이 적지 않아요? 그래도 원하시는 데 들어가셨으면 정말 축하드립니다. 신입으로 갔어요? 그쵸? 안 쳐주죠. 저 그래서 안 가요. <laughs> 저희 회사가 코스닥 상장회사라 그런지 복장 규정이 엄청 깐깐하더라고요. 제가 회계팀이라 유난히 그런 건지 저희 회사는 셔츠, 블라우스, 슬랙스, 치마만 된대요. 티셔츠 일절 입으면 안 되고 무조건 구두만 신으라는데 원래 경리회계 쪽 일하시는 분들 모두 복장 규정이 엄청 깐깐한 편일까요? 그 회사만 그런 것 같은데요? <laughs> 저는 추리닝도 입고 출근했었는데 옛날에는. 이게 그냥 무난한 티에 뭐 면바지나 청바지도 괜찮은 회사들이 훨씬 더 많아요. 근데 아무래도 좀 규모가 커지고 남들 눈을 의식해야 하는 업종이라든지 그런 좀 민감하시다든지 아니면은 대표님의 그런 마인드가 그런 회사라든지 뭐 그러면은 정장만 입겠죠. 옛날에는 다 정장만 입었잖아요. 근데 요새는 자율복장인데도 많아요. 무난한 티셔츠 입고 가는데도 티셔츠 왜 입었냐면 인사팀 직원분들 사내 예절 복장 규정 교육 듣고 혼나가. <laughs> 항상 주말에 셔츠 블라우스 사러 가야 하네요. 화장실 왔다 갔다 할 때도 무조건 구두만 신으래요. 와. 엄청 깐깐한 회사인가 보네요. 근데 저렇게 사내 복장 규정이 정해져 있고 규칙에 딱 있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죠. 그 회사에 내가 들어간 이상 그걸 따라야 하는 수밖에 없죠. 내가 뭐 대표가 돼서 그걸 바꿀 수도 있는 건 아니니까는. <laughs> 만약에 저렇다면은 뭐 그냥 셔츠에 슬랙스를 자주 입겠네요. 회사에서 슬리퍼 갈아 신는 분 많죠? 많은데 지금 여기는 화장실 갈 때도 구두 신고 가라는 거잖아요. 근데 뭐 하라면 하는, 하, 해야죠 뭐. 까라면 까는 게 뭐 직장인 아니겠어요. 저도 뭐 대기업을 다닌 적은 없어서 대기업까지는 모르겠는데 중소기업 중에 이렇게 복장 규정이 깐깐한 회사는 별로 없기는 해요. 유니폼 있으면 편할 듯해요. 그런 분 맞아. 유니폼처럼 딱 정해놓고 그 옷만 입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해요. 얼마 전에 인터넷에서 봤는데 외국분이셨는데 똑같은 옷만 입으시더라고요. 근데 뭐 그걸 안 빠는 게 아니라 똑같은 옷을 여러 벌 산 거예요. 근데 다만 그게 편하고 다른 옷 고를 시간에 딴 걸 그냥 하는, 시간 효율상 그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그러면은 다음 주에 또 뵙고요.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코로나 조심하시고요. 감기도 조심하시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댓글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 올라갈 영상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그룹과외도 이번 주 금요일까지 모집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또 부탁드리고요. 뭐 부탁드릴 게 왜 이렇게 많지? 무튼 <laughs> 감사합니다. 일하느라 고생 많으시고요. 취업 모두 성공하시길 바라고요. 그러면은 다음 주에 또 봬요. 안녕히 계세요.